너무나 멋지신 분을 만났습니다, 오늘. 제가 가장 그 가슴에 기대하고 꼭 이런 분들을 만나야 된다. 독일 피엠은. 그런데 오늘 그 가슴에 품고 있던, 꿈 꾸고 있었던, 준비되신 저의 꿈에 <laughs> 그런 분을 만났습니다. 너무나 네, 멋지신 우리 관장님.
아, 너무 그 저기 뭐 너무 저를 좋게 말씀하셨는데 부족한 게 많은 사람입니다. 아, 그러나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다면은 그런 일에는 제가 뭐 물불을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돕습니다.
네.
제 개인적인 욕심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될 수 있다면은 제가 그 일을 위해서 저는 지금 인생의 목표를 거기에 잡고 있기 때문에 건강이라는 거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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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도 물질도 중요하지만은 건강을 잃으면 다 잃은 거예요.
음,
그러나 건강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좋은 제품을 그리고 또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오래전에 알고 있었어요.
음.
이렇게 아주 좋은 제품을 일단 저와 저희 가족이 먼저 어, 체험해보고 정말 거기에 대한 효과를 보면은 어, 저는 아낌없이 또 주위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서 이 제품을 어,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환경이라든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베스 그룹입니다. 저희 그룹 이름이 야베스 그룹입니다.
예, 야베스. 그 서, 성경에 나오는 예, 예,
저희 야베스 그룹은 슬로건이 네네 맞습니다. 전 세계는 야베스로, 야베스는 전 세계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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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주인공이십니다.
우리가 네, 기업이 확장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될 수 있다니까 그것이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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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이 천연식품이고 저는 이미 그 어떤 발효 그 다음에 유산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요.
음,
근데 여기서는 아주 정제되고 어, 아주 특별한 재료를 사용해서 그렇게 제품을 만드신다고 그러니까 어, 정말 이런 기업들이 아직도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저부터 저희 가족 먼저 체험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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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